아니요, 약 줄였어요.
어, 줄였어?
아침 약만 먹어요. 일, 이 주 전에는 막 되게 심하게 괴로울 정도로 그랬는데 지금은 그냥 편해요.
어,
<laughs> 안정감도 들고 약을 굳이 먹어야 될, 해나, 그러니까 약을 먹었을 때랑 안 먹었을 때랑 별 차이가 없어요.
어, 그래.
퇴원하고 약 바꾸면서도 되게 괴로웠는데 지금은 괜찮아진 거 보니까 그래도 무슨 효과는 있지 않을까. 특히 오늘도 약 안 먹고 왔는데 <laughs> 아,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데.
어, 그랬어?
지금 이제 같은 경우는 끼어있는 상태에서도 이게 느린 뇌파가 너무 너무 많았었어.
네.
특히 앞쪽에. 건강한 뇌는 사실 이런 이, 이런 느린 파장의 뇌파가 그렇게 깨어있을 때 나타나지 않거든.
네.
이건 뭐냐면 뇌가 굉장히 이제 잠들어 있다는 거야.
음,
눈은 뜨고 의식은 깨어있지만 이 영역들은 거의 사실은 실질적으로 제대로 역할을 못하고 있었다는 거야.
음,
근데 지금은 뭐냐면 이쪽 부분 딱 봐도 빨간 게 거의 없어졌잖아.
오, 네.
여기만 조금 남아있고, 여기는 이제 뭐 다 시뻘갰던 게 지금 조금 남아있고, 여기 조금 남아있잖아. 여기 전체적으로 어, 뇌파가 상대적으로 많이 빨라지게 됐고, 어, 느린 뇌파, 잠들어 있던 뇌파들, 느린 뇌파가 지금 상당히 소실이 많이 되었어.
오,
이제 지금은 이 현재로서는 어, 마음 좀 편해지고 두통이나 이런 건 없고, 그다음에 좀 활력이나 의욕은
네. 대부분은 뭘 하려고 해요. 근데 그 한 일주일에 한 오 일 정도는 하려고 하면 이, 이틀 정도는 어, 아무것도 하기 싫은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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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약간 민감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좀 욕구가 올라오는 건 어떤 거야?
네. 성욕도 많이 올라오고 그다음에 어, 돈에 대한 욕구도 되게 많이 올라와서
음, 음,
돈에 대한 욕구는 좀 스트레스예요.
음,
사실 엄마 아빠한테 비밀이었긴 했는데 뭐 알바도 안, 잡, 안, 안 잡히다 보니까 소액 결제로 좀 용돈을 쓴 게 있어요. 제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도 그렇고.
음.
그래서 이번 달 말까지 한 이백만 원 정도가 났는데 게임도 썼고 그 배달 시키는 거 그런 데도 많이 썼고.
음, 음. 이제 테라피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의도는 점점 이렇게 상대적인 거거든. 내, 내 이제 전두엽이 발달하면 그런 욕구의 크기와 나의 대응력에 이제 시소 게임에서 내가 이제 커지는 거지.
네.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그런 것이 학습이 되고 나면은 그렇게 욕구가 올라오는 빈도나 강도도 이제 예전보다 이제는 약해지는 거고. 그렇게 봤을 때 욕구가 올라오는 빈도나 강도 또는 이제 그게 욕구가 올랐을 때 나의 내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제 이끌려가는 정도나 이런 것들이 어떤 변화가 좀 있었어요?
예전에 사고 치고 나면은 뭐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약간 포기하는 정도였는데 요새는 어 뭔가 저지르고 나면 아 내가 책임져야겠다 라는 생각이 좀 강해졌어요. 그래서 지금 문제도 그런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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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를 좀 더 빨리 인생에서 조금 더 빨리 알, 알았더라면은 지금 좀 괜찮지 않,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지금 시간이 지금 한 시? 두 시잖아요. 이때는 이제 애들 학교 가고 뭐 형들은 일 가고 하니까 저 혼자 하는데 이제 저녁에는 다들 모이니까 그때가 제일 재밌는 시간이거든요. 그래갖고 그때 많이 해요 좀.
몇 시?
보통 일곱 시에서 새벽 한 시, 두 시까지 사람들이 하니까.
총 아니야?
네, 총인데 이제 스킨이 다르잖아요. 이제 게임 잘하는 애는 많은데 이 잘하면은 또 애들 사이에, 남자애들 사이에서는 좀 으쓱거릴 수 있는 거, 그건데 전 항상 게임 못하는 축, 축에 속해서
다른 걸 잘하면 되잖아.
다, 다른 거 뭘 잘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는 약간 충동성을 조, 조절해주는 약이고, 그다음에 조울증 약은 이제 기분의 감정 변화를 조금 평균치로 맞춰주는 그런 약을 먹고 있어요.
많이 괴로웠겠다, 너.
제가 이성애자가 아니에요.
음.
어, 남자, 남자도 좋아하고 여자, 여자도 좋아해요. 야동은 솔직히 평균적인 애들보다 일찍 알긴 했어요. 그러고 뭐 궁금한 것도 다 찾아보고 그 지식을 다 머릿속에 갖고 있다 보니까 음, 제 삶에 조금 많은 변화를 주긴 했죠. 이거 하고 나서 처음에는 이제 처음이랑 중간쯤은 되게 시행착오를 많이 겪거든요. 막 몸이, 온몸이 저린다든지 잠을 못 잔다든지 그러는데 자기 주파수에 맞는 이제 자극을 주다 보-, 보면은 이게 감정 조절도 되게 잘 되고 뭘 계획을 짜면은 그게 실행하게끔 돼요. 집안에서 금쪽이 역할을 맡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잘하는 모습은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 어, 이럴 때만 잠깐 생각하고 나중에는 똑같이 원점 돼, 돼서 이게 문제긴 한데 옆에 계실 때는 잘해드려야 된다고 생각해서 노력은 하고 있어요.
호흡을 시작합니다. 눈을 감아주세요.
좋아진 포인트도 있고 좀 아직은, 어, 좀 유지되고 있는 포인트도 있는데, 처음에 뇌파를 보면은 첫 번째 줄 일 헤르츠부터 해서 이제 구 헤르츠까지가 이제 낮은 주파수예요.
네.
보통 사람이 이제 인지활동을 할 때, 인지활동을 할 때 쓰는 주파수 대역은 십에서 보통 한 이십 헤르츠 정도 대역을 해요.
네.
특히 앞쪽이 전두엽이잖아요.
네.
전두엽 영역에 이렇게 느림파들이 과다하게 활성화되어 있다는 건 어떤 행동들에 대한 자기 성찰, 또 행동의 결과에 대한 예측이나 모니터링, 또 어떤 행동에 대한 억제, 이런 것들이 사실상 거의 되기가 어려운 상태인 거예요.
음.
음. 기분적인 측면에서 봤을 땐 굉장히 이제 막 기분이 아주 그냥 훅 가라앉고 더럽고 그냥 막 우울하고 이제 그런 게 되, 되기 때문에 어, 우울한 사람은 필연적으로 그 우울감을 벗어나기 위해서 뭔가 자극이 필요하잖아요. 업을 시키기 위해서.
네.
그러니까 그런 행동들을 하는 거지.
음.
근데 지금 이번에 오늘 찍은 뇌파로 보면은 일단은 이 일 헤르츠 대역에서의 뇌파는 지금 다 사라졌어요. 이제 아직 이 세타파 대역에서의 요, 어, 전두엽 영역에서의 이 뇌파는 아직은 좀 남아 있어서, 어, 이것이 이제, 어, 지금 무드나 행동이 많이 개선됐다라고는 하지만 이게 이제 꾸준히 유지가 되려면 이 부분에 대한 이 빨간색, 이 활성된 뇌파도, 어, 충분히 줄어들 때까지 좀 더 사실은 테라, 이제 케어를 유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육, 칠, 팔 대역은 세타파예요. 베타파는 아니고 이 세타파 대역은 전반적으로 지금 아직 좀 높은 상태야. 음, 그래서 제일 느린 파들은 많이 줄어들긴 했는데 아직도 이제 세타파 대역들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거는 이제 지속을 할 필요는 있겠다.
음, 음, 음.
음, 제가 이전까지는 원래 뭔가 하기 귀찮아하고 하지 않으려 하고 하려 해도 의지가 빨리 꺾여서 내가 하고 싶은 거 그런 거 생각하라 하면은 짜증도 나고 약간 본능에만 조금 충실했던, 뭐 먹고 싶으면 먹고 자고 싶으면 자고 싸고 싶으면 싸고 그- 그랬는데 이제 이 뇌파 치료를 조금씩 받으면서 저는 감정적인 사람에서는 이제 현실적인 사람, 어떤 일이 닥쳤을 때 이거를 감정적으로 포- 너무 감정에만 좀 매달려서 포기해버리는 게 아니라 이걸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이걸 어떻게 하면 문제를 해결을 할까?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걸 조금 더 하게 된 사람으로 변한 것 같고, 좀 자기 칭찬도 좀 하고 자존감도 올라가고 음, 제 나이 때 해야 되는 조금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